요리 다나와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요리. 생선 양념구이는요, 생선은 머리와 꼬리를 포함해서 통째로 사용하시고요. 내장은 아가미 쪽으로 제거해주세요. 유장으로 초벌구이를 하시고요. 고추장으로 양념해서 석쇠에 구워서 제출해주세요. 그럼 생선 양념구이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요리다나와 정발입니다. 오늘은요, 한식조리기능사 자격증 메뉴인 생선 양념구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험시간은 삼십 분이에요. 생선은요, 자, 생선 손질하는 방법 먼저 설명드릴게요. 꼬리에서 머리 방향으로 비늘을 제거해줍니다. 꼬리에서 머리 방향으로 비늘 제거. 칼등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칼등으로. 자, 이렇게 해서 비늘 제거.
비늘 제거해주시고요. 비늘이 없는데 얘는 손질이 됐네.
그 다음에 지느러미를 잘라주세요. 지느러미를 자르는데 너무 바짝 자르면 찢어질 수 있으니까요. 너무 바짝 자르지 않도록 해주시고요. 자, 여기 아가미 옆에 있는 지느러미도 잘라주시고, 배 쪽에 있는 지느러미도 잘라주시고, 여기 옆에도 잘라주시고, 다 지느러미를 잘라주세요. 자, 그리고 꼬리는 좀 예쁘게 정리를 해주세요. V자로. 자, 내장 제거를 할 건데요. 자, 내장은요, 벌, 아가미 쪽을 이렇게 벌리면 아가미가 보이시죠? 요게 아가미입니다, 여러분들. 자, 요 아가미를 먼저 떼요. 아가미를 떼주시고요. 양쪽에 있으니까 양쪽에 있는 어구, 아가미를 다 정리해주세요. 이쪽도 반대쪽에도 아가미가 있으니까 반대쪽 아가미도 떼주시고요. 오, 그 다음에 젓가락을 요 아가미 있는 쪽에다가 넣고요. 뱅글뱅글 돌려요. 돌려서 내장을 요렇게 나오죠. 내장이. 내장이 요렇게 나오는 거를 손으로 잡아 당겨서 내장을 제거해 주세요. 자, 내장은 너무 깊이 넣으면은 바깥쪽에서 찢어질 수 있으니까요. 살살살 긁어서 내장을 이렇게 제거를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아가미와 내장을 제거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한번 세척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세척이 된, 어, 세척이 된 조기는요, 수분을 반드시 이렇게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구울 때 물기가 뚝뚝 떨어져 갖고 껍질 부분이 찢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물기를 완전히 이렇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에 생선이 살 부분이 잘 골고루 있게끔 칼집을 내줄 건데요. 칼이 들어갈 때는 이렇게 내장이 있던 부분은 살, 살이 없으니까요. 이렇게 살이 많은 부분에다가 칼집을 어슷하게 내주세요. 자, 앞뒤로 칼집을 내줍니다. 살이 많은 부분에다가 칼집을 이렇게 내시고요. 소금을 뿌려주시면 돼요. 소금 밑간. 소금을 뿌려서 밑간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생선이 간이 되는 동안에 파마늘을 다져서 양념장을 만들게요. 마늘 먼저 다져줍니다. 마늘은 최대한 곱게 다져주세요. 마늘 곱게 다져주시고요. 대파는 안쪽 말고요. 겉에 부분만 다져서 마늘과 같이 곱게 다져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양념장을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 양념장도 만들 거고요. 또 오늘 우리가 또 만들어야 되는 게 뭐냐면 유장이 있어요. 유장도 만들고 양념장도 만들 거예요. 그래서 유장은요, 참기름과 간장이 삼 대 일 비율로. 그래서 참기름이 삼일 때 간장이 일이거든요. 그래서 참기름은 약간 요 정도, 한 반 큰술 정도 넣으시고요. 간장도 이거에 지금 넣은 참기름 분량의 한 삼분의 일 정도. 약간 이렇게. 그래서 유장 만들고요. 유장. 그 다음에 이제 고추장 양념장을 만들 거예요. 고추장 양념장은 고추장, 고추장 한 한 큰술 정도. 그 다음에 설탕, 고추장에 한 반 정도. 참기름 약간, 장설참 파마올게요. 장설참 파마올게. 다진 마늘, 다진 파 넣으시고요. 후추, 깨 부셔서 넣으시고요. 마지막으로 간장은 약간만, 너무 많이 넣으면은 새까매지니까요. 간장 약간 조금 넣고 잘 섞어주세요. 자, 이제 생선을 이제 구워볼 건데요. 자, 생선은 소금을 이렇게 뿌려놓으면 수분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수분을 키친타올로 정리를 한번 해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이제 유장을 바를 거예요. 만들어 놓았던 유장. 자, 생선에 유장을 발라주시고요. 앞뒤로 골고루.
이제 석쇠에 올려서 이제 굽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석쇠는 달궈서 기름칠 해서 사용하는 거 아시죠? 자, 이제 생선을 올릴게요. 생선을 올려서 구워주세요. 자, 이때 중불에서 구워주세요. 너무 센 불에서 구우면 탈 수 있으니까요. 자, 이때 석쇠를 이렇게 돌릴 때는 꼬리 쪽은 잘 탈 수 있으니까요. 머리를 집중적으로. 자, 생선살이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는 눈을 보면 알아요. 눈이 하얗게 되면 익은 거거든요. 자, 이때 생선을 거의 한 팔, 구십 퍼센트를 다 익혀주시는 거예요. 유장을 바른 상태에서. 자, 이렇게 유장을 발라서 생선이 눈알이 하얘지고 칼집 낸 부분이 벌어지면서 다 거의 다 익으면요. 이제 고추장 양념장을 바를 거예요. 자, 양념장 바를 때는 접시에 옮겨서 양념을 숟가락으로 펴 발라주세요. 얇게. 너무 두껍게 바르면 양념이 탈 수 있으니까요. 근데 한 번에 너무 많이 바르려고 하지 마시고 두세 번에 나눠서 바를 거니까요. 뒤집어서 반대쪽도. 자, 발라서 얇게 한 번씩 앞뒤로 바른 다음에 다시 한번 구워주세요. 이때 양념 바를 때는 불을 약불로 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양념이 탈 수 있으니까 약불로 앞뒤로 또 구워줍니다. 자, 또 양념을 한번 또 발라주시고, 이때 양념 바를 때는 사방으로 꼼꼼하게, 처음에는 조금 덜 발랐다면 이번에는 구석구석 꼼꼼히 다시 한번 구워주겠습니다. 자, 이때 완벽하게 생선이 안 익으면 실격 처리될 수 있으니까 백 퍼센트 다 익혀서 내셔야 됩니다. 끝! 이제 생선을 담아 볼게요. 자, 이때 생선을 담을 때는 위치가 있는데요. 자, 방법이 있어요. 위치 그대로 맞춰내셔야 되는데, 자, 머리가 왼쪽, 그 다음에 꼬리가 오른쪽. 자, 칼로, 칼로 살짝 들어서 접시에다가 내려놓으시고요. 자, 이때 방향은 머리가 왼쪽, 꼬리가 오른쪽, 내장이 나를 바라보게. 이렇게 내시면 되겠습니다. 제출하실 때는요, 머리가 왼쪽, 꼬리가 오른쪽, 배가 아래를 향하게 해서 제출해주세요.